왜냐면 모든 시간과 모든 노력과 모든 걸 감안했을 때 최고의 레시피입니다.
여기 화짬뽕, 여기 우두갈비 둘 다 제가 목숨 걸고 제가 직접 하는 거니까 가맹문의 하시고 직접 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소자본 창업 안 돼요. 요거는 돈을 얼마를 갖고 있어도 제가 맞춰갖고 해드릴게요. 둘 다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아이템입니다. 갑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알다시피 이렇게 진갈비살이에요. 진갈비살을 가지고 하는 이유가 LA갈비 이런 것도 좋은데 그걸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오늘 하는 양념은 저는 갈비에 대한 공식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공식. 이게 지금 어떤 갈비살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진갈비살 이거는 정말 맛있는 갈비죠. 이런 식으로 마블링이 이렇게 굉장히 블링 블링하게 펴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제 양념으로 해서 공식 한번 날라드릴게요. 이거는 공식이 있어요. 수학이야. 자, 1kg를 넣어줍니다. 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 정말 정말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희는 1kg를 기준으로 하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2kg, 3kg 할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테니까 제가 공식만 알려드릴게요. 공식. 첫 번째, 갈비는 100% 무조건 간장입니다. 간장. 간장이 거의 다 하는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컵 기준으로 해서 다이소에서 2,000원이면 살 수 있는 싸구려 컵이죠. 반 컵을 기준으로 할게요. 반 컵. 샥 넣어주고, 그만큼의 뭘 넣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설탕이 그 정도가 들어가야 돼요. 딱 부피로 했을 때 네, 중량은 상당히 달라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입맛에 딱 맞는 갈비 뭐 어떤 거 그런 거 하는 게 아니고 시중에서 사먹는 그 갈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1대1이 맞습니다. 1대1. 전체 중량에서 간장과 모든 비율은 1대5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간장이 하나니까 설탕 1 넣었죠. 나머지 4를 채워야 됩니다. 그 4 중에 하나가 이제 물이에요. 물. 하나, 둘, 셋, 1.5컵을 넣고, 그러면은 설탕 하나 넣고 이거 3개 넣었으니까 이제 나머지 하나 남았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양파 300g이랑 키위 1개 갈아 놓은 거예요. 물 쬐끔, 진짜로 이거는 물은 카운트 신경 안 써도 돼요. 갈리기 위해서, 갈기 위해서 그걸로 해서 키위하고 양파 갈았습니다. 키위 없으면 빼셔도 돼요. 연육인데 연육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고기를 사용했다는 가정에서는 연육 필요도 없습니다. 양파는 근데 이 풍미를 위해서 좀 넣어주는 게 좋아요. 자, 넣겠습니다. 자, 하나. 그럼 이렇게 하면 5대1이 됐죠. 자, 5대1 맞아요. 물 3개, 양파 하나, 설탕 하나, 5대1이 맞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나머지 부수적인 분말 같은 걸 채우면 되는 거예요. 설탕은 지금 제가 미리 녹이는데 그래서 한 방에 안 녹아요. 저어서 녹여. 그런 다음에 기다립니다. 어차피 설탕은 지금 다 안 녹아요. 그 대신 이걸 안 해주면 나중엔 아예 안 녹아요. 왜냐면 오늘 우리는 끓이는 어떤 그런 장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안 끓이는 장을 만들 거기 때문에 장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저희가 시중에 사 먹는 맛있는 갈비를 만들려면 여기다 마늘 하나, 하나도 괜찮은데 사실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2개 이 정도 넣어줘야 진짜 맛있거든요. 2개 넣어주고 이제 조미료가 필요합니다. 미원, 마법 백색가루 2분의 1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넣어야 되는 거, 다시다, 마법의 은맥가루 이거 꼭 넣으셔야 돼요. 이게 안 넣으면은 되게 허전해. 백색가루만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막 그것만 때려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2분의 1 테이블스푼 똑같이 넣어줍니다. 후추를 제가 보통 카운트하지 않지만 카운트 해드릴게요. 2분의 1 티스푼 2.5ml 넣어줍니다. 후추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참깨, 웃기는 거지만 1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많이 넣어야 돼 이거. 그래야 사먹는 맛. 참기름을 1 테이블스푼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 일단 여기다 매실액도 넣고 뭐 미림도 넣고 다 알겠는데 나중에 그 의미가 얼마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은 전 솔직히 합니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그게 무슨 비법인 것처럼 얘기하면 그건 사기꾼이야. 그건 비법이 아니고 어떤 보조 역할인 거지. 그리고 한 입 이렇게 찍어 먹어보면 세상에 마상에 너무 맛있잖아. 하나, 두 컵. 이 정도로 두 컵으로 채워놓고 이거를 쪼물쪼물합니다. 쪼물쪼물. 제가 이 양념을 숙성시키는 시간을 항상 뭐라 그러죠? 하루에서 3일. 근데 고기니까 하루가 제일 적당합니다. 하루 정도 양념을 숙성을 해서 먹는 게 가장 맛있어요. 양념을 재는 것뿐만 아니라 굽는 게 중요하죠. 굽는 거 사실은 이런 것들을 숯불에서 굽는 이유가 있어요. 국물 때문에 양념이 타거든? 그거 감안해서 제가 집에서 구울 때 가장 맛있게 구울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코팅팬을 준비하세요. 코팅팬. 그리고 기름은 넣지 않습니다. 그냥 불을 열받게만 만들어주세요. 열이 받아야 돼. 즉 최소 30초는 달궈야 돼요. 이게 일반적인 불식에서 최소 30초는 달궈줘야, 그래야 이게 답이 나오거든요. 열이 받은 상태에서 어떻게 받았는지 확인을 하냐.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손이나 구울 집게나 이런 데 물을 묻혀. 왜 털어. 털었을 때 이게 막 돌아다녀. 이러면은 다 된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불을 줄입니다. 처음에 약불로 줄이세요. 양념갈비는 태우면 안 돼요. 숯불에서는 이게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한데 이 후라이팬에서는 그냥 바로 타버리거든요. 그리하여 이 상태에서 굽기 시작합니다. 약한 불로. 그리고 나서 팬이 열이 쭉쭉 떨어졌다 이럴 때 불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센 불이 아니고 중불 정도로 해줘야 돼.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이게 굽는다가 아니고 집에서 할 때 이런 팬에서 할 때는 얘를 익힌다, 태우지 않는다, 이걸 목표로 가세요. 그리고 간장 설탕이기 때문에 이 양념이 조금 있으면은 없어져. 만약에 내 온도를 좀 올리면 바로 없어져. 지금 온도 올릴 때가 아니에요. 이 정도로 하고 익었잖아 겉에. 그죠? 잘 익었죠? 너무 잘 익잖아요 이렇게. 이걸 태우면 안 된다고. 그냥 양념도 타고 다 맛이 없는 거예요. 뒤집었어. 그러면 이제 불을 올려. 이렇게 굽다 보면 자동으로 이제 아, 얘네들이 이제 더 이상 그만 구워야 되겠다 기름이랑 양념이랑 융합이 안 되고 기름이 따로 논다 라는 느낌이 들 때 불을 끄고 뒤집어서 잔열로 익힙니다. 이거를 너무 세게 익히면 맛이 없어. 이런 식으로 익혀주는 게 되게 좋고 중요합니다. 갈비를 썰어서 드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밥에다가 엎어. 익힘 정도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익히는 방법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담았고 맛이 어떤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담는 거는 방금 전에 보다시피 맛있게 담았어요. 덮밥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알잖아요. 그냥 하시면 돼요. 갈비를, 양념을. 오늘은 공식이잖아요. 공식, 공식. 한 입만 먹고 얌전하게 물러나가겠습니다. 저는 잣도 뿌리고 파 좀 뿌렸어요. 파는 항상 아름다우니까, 그지? 잣은 비싸니까. 명절이잖아. 안 씹었어. 이런 양념은 나보다 더 쉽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제가 지금 근데 바로 직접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숙성이 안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잣은 일단 엄청나게, 잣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잣이 되게 크게 느껴지고요. 어떻게 조리하냐에 따라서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을 하나 더 넣어라, 반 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을 지금까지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봤다면 이건 최고의 레시피예요, 진짜로. 왜냐면 모든 시간과 모든 노력과 모든 걸 감안했을 때 최고의 레시피입니다. 근데 5대1보다는 6대1이 나을 것 같아. 일본 사람들이 가루비동으로 먹는 것 같아. 일본에서 가루비동으로 먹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흔한 맛술도 안 넣고 그냥 사케 정종도 안 넣습니다. 이건 저랑 입맛이 비슷하다면 밥이랑 이거랑 그냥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요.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6대1이 맞아. 6대1. 제가 명절날 이렇게 큰 선물 줬으니까 여러분들 나한테 뭐 줘야지. 두정동에 있는 화짬뽕에 한번 놀러오세요. 거기 와서 짬뽕 한 그릇만 먹고 가도 솔직히 레시피 얻어간 값은 할 거야. 완벽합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진짜 맛있어. 세상에.
자, 영상 끝나고 올라가는 광고니까 좀 예쁘게 좀 봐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광고니까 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 화짬뽕, 목천 해물 화짬뽕 제가 목숨 걸고 하는 거고 소자본 창업은 안 되지만 100% 성공을 확실히 제가 보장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저도 당연히 하고요. 본점은 이미 항상 웨이팅이고요. 굉장히 좋아요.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 이거 진짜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식이 아니고 요리 초짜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이 짬뽕집. 왜냐면은 자동화 시켜놨고 공장에서 다 뽑아놨어. 그냥 그대로 넣고 끓이시기만 하면 돼요. 웍은 자동으로 돌리고 중학생, 고등학생 알바도 할 수 있게끔 세팅해놨습니다. 두 번째, 우드갈비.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를 갖고 계시든 간에 배달, 샵인샵까지 매장 다 제가 웬만하면 맞춰드릴게요. 그만큼 되게 세팅을 잘 해놨어요. 되게 소자본으로도 할 수 있고 고자본으로도 할 수 있는데 아이템이 좋아서 확실하다. 그리고 일할 게 없다. 인건비랑 나갈 게 없습니다. 여기는. 그 일은 제가 다 했고 그 맛도 제가 다 내놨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팔아서 버시면 돼요. 제가 많이 남기지도 않습니다. 크게만 만들어 보자고.
세 번째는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소자본 창업입니다. 소자본 창업, 이거는 배달 전문 브랜드인데 홀 하셔도 되고요. 샵인샵은 안 돼요. 창업 비용은 2,000에서 3,000 들어가요. 근데 돈카츠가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웬만큼 다들 잘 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통해서 가맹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매장에 직접 가보기도 합니다. 그런 소자본 창업도 저한테 말씀해 주십니다. 얘는 당연히 소자본 창업 되는 거고, 그런 아이템도 있습니다. 이미 많이 잘 나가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은 동네 맛집이나 뭐 이런 거 해서 컨설팅 받으실 분들도 연락 많이 주시는데 컨설팅 비용은 비쌉니다. 무조건 비용 비싸요. 상황에 따라 좀 달라요. 그렇지만 문의는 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근데 컨설팅 받으신 분들 꽤 많아요. 그리고 괜찮게 잘 되고 있습니다. 거기서 뭐 해드리냐면은 메뉴 구성부터 시작해가지고 코스트 원가도 잡아드리고 전체적인 인테리어 이런 것들도 원하시면은 다 같이 맞춰드리고 인력 세팅, 그리고 잘 돼서 뭐 예를 들어 하나 더 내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프랜차이즈화 할 수 있게 소스 같은 거 공장화 다 해드릴 거고요. 나는 나 하나만으로도 공장화 해줘. 당연히 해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광고도 한 번씩 나오고요. 그렇게까지 해드리는 거예요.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전화는 당연히 제가 안 받고 저희 팀장이 받습니다. 이렇게 핫짬뽕, 우두갈비, 돈카츠, 컨설팅 뭘 하시든 제가 목숨 걸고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로 제가 그렇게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창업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